안녕하세요. 윤동현 법무사입니다. 오늘은 회사의 사내이사 있지 않습니까? 사내이사를 중임하는 절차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회사를 운영하시다 보면 이제 사내이사도 있고 감사도 있고 대표이사도 있고 다양한 임원들이 있습니다. 이 중에서 사내이사의 임기가 상법상 규정으로는 보통 3년을 초과할 수 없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회사들은 3년이 되는 시점에 이제 중임을 해야 됩니다. 이 경우에 중임 등기를 해야 되는데 만약에 하지 않았다. 상법 635조에 500만 원 이하의 과태료에 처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고 꼭 500만 원이 다 나온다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법원의 결정에 의해서 과태료가 나올 경우가 있습니다. 최소는 몇만 원에서부터 최대는 몇십만 원까지 나올 가능성이 있으니까 꼭 여러분이 그 사내이사의 임기가 3년이 넘었다 이러면 3년째 되는 그날에 2주 내에 꼭 중임 등기를 하셔야 됩니다. 사내이사의 중임 절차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을 드리면 이사회가 만약에 있는 회사라고 하면 일단 이사회를 소집을 해야 됩니다. 이사회 소집은 이사회 날짜 일주일 전에 이사와 감사들에게 소집 통지를 보냅니다. 그래서 이사회 날 모여서 이사회에서 주주총회 소집 결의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주총 소집 결의를 마친 후에 또 주주총회를 하기 2주 전에 주주 전원에게 주총 소집 통지를 합니다. 그러면 주주총회 결의일에 주주들이 모여서 결의를 해야 되겠죠. 그날 결의에서 사내이사의 중임을 결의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절차가 끝난 후에는 만약에 의사록에 공증이 필요하다면 공증을 하고 사내이사의 중임 등기를 신청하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이 사내이사의 중임에 대해서 물어보시면 필요한 준비사항을 말씀을 드리고 그 준비사항을 준비하시면 그에 따라서 절차를 진행하면 됩니다. 여러분, 법인등기는 법무사 고유 업무입니다. 따라서 법무사가 직접 상담하고 절차를 진행하는 사무실을 꼭 선택하셔야 합니다. 지금까지 윤동현 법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